졌어.
스킬이 어떻게 되지? EQW? W, EQ 다음에 W, E, W.
뭐야, 근데 진범이 뭐야? 아.
어? <laughs> 뭐가?
아니, 서포 찾고 있었는데 안 보여가지고.
<laughs>
야, top 마이 상대방으로 갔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어?
야, top 마이
환영합니다.
어?
아, 근데 오겠다, 쟤네.
상대방으로 갔어.
아, 걔야 아까? 아,
아까 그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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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그 상대방이야. 상대방 top이야.
아, 그래?
어.
아, 그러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야, 근데 이거 불치면 인배우지 않을까?
그러네.
우모야 부탁할게.
여기서 마주, 여기서 갈라맞아.
나는 무서우니까 여기서 갈라 말래.
나,
탑탑탑탑 하더니 거기가 있네.
어. 야, 임마, 임마.
<laughs> 아, 역시 라스라스하게 이거 잘해. 사정거리 잘 알아.
<laughs> 거기 가. 마음 급해져가지고.
야, 쟤.
<laughs> 거기 가디. <laughs>
<laughs>
크크크.
야, 근데 그 다음에 또 아까처럼 뒤에서 누가 안 땡길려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진짜. <laughs> 그렇네. 어, 미안.
오씨.
아, 어.
<laughs> 깜짝이야.
<laughs> 야, 이거 상대 김밥이 죽어.
아니, 야, 징크스가 나 죽였어.
아, 영어.
야, 나 블루부터 먹고 할게.
어떡하, 영원, 저기서.
어.
<laughs>
야, 근데 게이득이야. 불치가 먹었어, 킬. 걔네 동선 낭비 오죠.
우리도 어디지 않아?
그냥
100% 가면서 안에 레드 한번 확인해줘.
뺏겼지 뭐. 야, 잘 있다, 애들.
아, 레드타리. 아, 레드 먹을 걸 그랬나?
어?
아니야.
아야, 냅둬.
마이 미쳤네.
얘네 없어. 아,
오, 야, 쟤 피봐. 개손해다, 쟤.
어이.
이렇게.
야, 내 피도 약간 제 손에 같은데?
<laughs> 난리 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게이득.
와, 이거 마이 노플.
그런가?
딜교 게이득.
EQW였나? WEQ? 아, 뭐야, W부터였네?
알았어?
우무 top 한번 와줘? 얘 노플이야.
<laughs> 근데 아까 너 징크스 한 거 보고 하고 싶었나 보다.
야, 근데 나 3렙은 찍어야 돼, 일단, 민호가.
<laughs> 야, <laughs> 야, 좆됐다.
어.
나 근데 jungling, 그거, 아까 그것 때문에 엄청 느려.
아, 그렇지.
봤어?
맞죠.
어이, 3렙 언제 찍냐?
야, 나 이래 언제 찍냐?
아, 민혁이한테, 갈 필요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laughs> 오, 알 필요. 아.
아, 진짜 편하네.
<laughs> 스킬 뭐냐.
케미? 룬의 메아리.
이려고.
맞췄고. 아야, 미안하다. <laughs>
하나.
나이스. 야, 효비 너가 더 잘 먹고 있어.
싸.
야, 나도 한번 맞춰볼게.
응. 아비.
<laughs> 잘봄.
까비. 쟤 뭐냐?
<laughs> 또 끌릴 것 같아.
클릭이 성공.
우리 오징어 또 끌릴 것 같아.
올.
딸피 뺏어 먹었다.
잘했네.
야, 쟤 만화 봐라. 불츠.
오케이, 오케이.
무무 top 오면 킬, 무무 top 오면 킬. 굳이 요구하지 않아요. 오면 킬이야. 예.
근데 너 어차피 솔킬 내잖아.
아!
진욱이는 솔킬 낼 수 있는 실력자라.
야, 쟤 뭐하냐?
어, 나도 이거. <laughs>
어? 과연?
마이 미쳤어. 미친놈이야. 포션도 없는데 저렇게 때려.
쟤 뭐야?
나는 그다음부터 이. 오, 마이, 아, 마이테 그거 겁나 타고.
<laughs> 쟤 뭐하냐?
왜 써?
<laughs> 쟤 뭐냐, 쟤? 너는 아무무는 또 뭐야?
얘.
얜 또 뭐야?
야, 너희 싸우길래 왔는데 왜 쫓아내?
<laughs> 야, 팝콘 먹고 있냐, 쟤 왜?
아, 구경하고.
어? 너희 그렇게 쫓아내는 거 아니야. 어, 야, 여기 살려줘.
어, 가고 있어.
아.
오, 야, 너 저거까지 계산하고 지리네, 진범이.
오, 그니까, 개쩌네나.
<laughs> 어이, 이거 또 받아주네, 이걸. 진범이.
에, 위험하다, 야.
오, 야, 불츠 딸피? 야, 무무야, 빨리 불러줘라.
맛있는 거 먹을래, 모모?
거기? 아직 근데 라인 별로잖아.
어.
오. 야, 자신감 갖고 가자. 불츠 집 갔어?
오, 나 봤어. 요, 진범이.
뭐, 너 쪽?
<laughs> 볼이 뭐야?
<laughs> 규식이 형.
아, 개웃기네.
아하. 아, 왜 평타 쳐, 와.
뭐야, 저거 CS 저거 일부러 모아둔 거야?
<laughs> 그니까, 얘 정립하네. <laughs> 야, 우리도 집 가자, 빨리 밀고.
민혁이 스파이 구경하고 있네.
아, 왜 공포가 저쪽 걸리냐. 아.
아, 맛있어.
그니까 개맛있네.
야, 저기 아이디 다 올드 드라이버로 맞췄네?
야, 야, 효바 기다려. 간다.
어, 지금?
오, 아, 좆됐다. 왼, 야, 도망와. 나이스.
뭐 저거 왜 벌써 아프다.
아, <laughs> 법이 겹네.
어?
큰일 났다, 야. 우리 다 빠졌는데, 이거.
아이, 큰일 났다. 나 이지한테 욕먹겠다. 야, 한마디 해줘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야, 좆됐네.
아이, 밸런스 패치 참 좋다.
뭐야?
야, 어쩔 수 없었어.
괜찮아.
맞아.
마이 너플.
괜찮아, 우리 헤카림이 캐리할 거야, 이거.
No no. 난 고독한 top 싸움만 할 거야.
원래 정글이나 돌아야지.
야, 정글.
가고 있잖아.
야, 정글.
야, 나 죽었을 때 그렇게 싸우면 안 되지.
오지마, 오지마.
어?
야, 효바 이제 제대로 해볼까 우리?
그래.
마이 노플이야? 오면
3대 6이었네. 제대로 해야겠네 우리.
기분 나쁘게 마이가 킬 먹어.
야, 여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뭐? 얼른 와.
좋아, 라인 좋아.
어?
얘네 집 갔어, bottom.
우리 블루 잘 있으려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니코 니코. 저거 땡기다가 우리 죽나?
죽었는데.
다음번에 태어나면 먹자고.
야, 무서워.
괜찮아.
어이. 야, 근데 쟤 니코는 스킬이 뭐야?
아,
저 뭐 이상한 거 던지면 한 대 맞으면 바로 스턴이네.
저, 직선으로 던지는 거 스턴이고, 앞으로 보내는 거 분신도 있고.
하려고.
아주 혼나려고 이걸 지우려 하네. 괜찮아. 좋아.
어디 딸피 없습니까?
<laughs> 야, 야, 너,
아, 위에 있구나.
시야는 서포시 먹어야지.
딸피, 진짜 찾아보고 있었는데.
<laughs>
있네.
<laughs> 오, 야, 이거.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야, 가고 있어.
야, 쟤 너만 노리는데?
그러니까 얘 쟤 화났나 보다.
<laughs> 뭐야, 얘는.
야, 니 뭐야 또.
야, 나 말했잖아.
<laughs> 뭘 말해.
가고 있어라 말했는데?
귀여운 짓 한다고 말했어?
아니, 가고 있으라고 말했어.
어?
<laughs> 아, 웃겨가지고.
야, 야, 니코 내려온다.
이상한 데 쌌네.
<laughs>
물 아가들.
Top 한 번만 와줘.
아, 켜.
<laughs>
아야 할 것 같은데. 버터 오징어 되지 마요.
어?
<laughs> 야, 버터 오징어 맛있겠다.
아,
야, 왜 나 곧 이따가 가면 계속 이래.
딴 데 보고 있다 망했다, 야.
가라!
와우, 야, 효비 쫄네? 야, 여기까지.
안 돼, 안 돼.
야, 얘 또 왔다, 야.
에이, 신발 없어.
<laughs> 재밌는 거 보러 온 거야?
<laughs>
<laughs> 아니,
야, 효봐. 효봐, 여기 또 있다.
어, 얘 뭐야?
효봐.
공싸, 공싸!
협이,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무무가 이지공 날라오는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그러다가.
<laughs>
그치. 죽였어?
어,
뭐?
오,
다 샀나?
모모짱, top을.
버터 오징어야, 이거 지워줘.
아니다, 이거 말고, 속도 올리고, top 가야지.
와.
아, 재밌네.
아싸, 맛있다.
오, 육수. 이겼다.
되었습니다.
엥, top 안 가야겠다.
오. 야, 자당,
Top 안 가야겠다. 한 번만 와줘, 한 번만.
아이, 아이, 여기 보또 그렇고, <laughs> 이러고
야, 여기나 와라.
아니, 나는 한 번도 안 왔어.
가면 나 끝나 있어.
볼트 나가도 되는데 왜 오는 거야?
한 번도 안 왔어. 아니, 아니, 호라는 진짜 많이 제 밀기만 해가지고 100% 딸 수 있어.
<laughs>
오.
쟤 뭐하냐? <laughs>
잘 봐, 잘 봐. 여긴가? 아, 이거 아니잖아. 오, 야, <laughs> 너 둘 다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둘 다 잡아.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이, 얘 또 블루 먹으러 이제 지금 오네. 아까 오라 할 때만 하고.
과연? 아. 개 아깝다.
아, 진짜. 다 썼는데.
야, 그래도 우리가 물리쳤다.
아, 버터오징어 더블 킬 각이었는데.
<laughs> 아, 야, 나 그거 있다. 초시계.
아, <laughs> 아깝다. 아, 진짜 아깝네.
와, 미쳤다. 아이짱.
쟤,
무모야, top 와줘. 무모야.
아하.
야, 야, 그냥 가만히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그냥 가만히.
마이 안 나타나.
열, 샷샷.
Bottom 안 따졌네.
안 돼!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나이스, 나이스.
오씨.
오. Top 맛집이지? 한 번 더 또 먹을 수 있어.
아, 근데 나도 죽을 뻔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거 나오면,
안 돼. 먹을 수 있나? 아, 미친. 아까워.
주인님 드세요.
옳지.
야, 니크도 AD야, 원래?
야, 쟤는 뭐랑 나왔어?
큰일 났네.
협의도 3일, 아, 협의 아니구나, 저거.
엥?
야, 얘 뭐냐?
<laughs> 버터오징어 대기 한 5초 정도.
<laughs> 야, 야, 세 명이다, 세 명.
버터 일로와.
야, 오징어.
우후.
아!
우후. 아, 뭐야, 끊겼다.
아! 아!
야. 어, 아, 죽었겠다.
야, 얘 잡을 수 있냐?
와.
아, 깝이다.
와, 아까 안 끊었으면, 와.
그니까. 아, 야, 두 번 눌렀어, 뭘로. 신나가지고.
버터오징어. <laughs>
<laughs>
열심히 내려왔는데 할 게 없네.
서포트 징어 신났는데. 까비.
하나 많이 밀어버리네.
야, 우리 저기 가도 되냐? 살 거 없지 않냐?
야, 너희 여기 곧 터지는 거 아니야?
네. 막자.
야, top 터졌다, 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서 재롱 피우자. 옳지.
호잇? 호잇?
아! 나빠.
아군이 당했습니다.
CS 냠냠.
학살 중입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이제 민욱이가 다 이기네.
아이.
야, 쟤 달려와. 여기 핑와야?
없어, 애들.
야, 방금 괜찮은 교환했어.
야, 방금 여기, 그, 대피거든?
에. 아! 까비.
아이, 까비.
레드나 먹으러 가야겠다.
야, 궁 찼다.
아, 잘못했다, 잘못했다.
<laughs>
<laughs>
가는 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내 핑가 부서졌잖아. 빨리 부숴봐.
고생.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야, 여기 불츠.
후.
역시 원딜 잘해.
<laughs>
아, 쟤 내려오네?
니코 안 내려와.
깨자, 깨자.
쟤 뒤졌다, 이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냐미.
에?
엥? 마이가 없구나. 아, 할 게 없네.
냐미. 쟤 못 먹어?
제압되었습니다.
쟤 먹고 싶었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Top 막아야겠다.
응.
우리는 미드 밀고.
오케이.
Top 밀림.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베인 오거든?
야, 이거, 나 궁 없는데? 뛰어야 되는 거 아니냐? 빨리 밀거나?
TT, TT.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마이 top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깝다.
뭐 했어?
귀여운 거 했지.
헐.
이거 탱이 나막, 민혁이 탱 가는 거 아니지?
나 살짝 탱탱하게 가지.
나도.
아, 이거 조냐 가라고 돼 있네? 조냐 가야겠다. 아니, 너 그냥 완전 탱으로 갈까? 딜 안 가고?
뭐야. 어. 나 이제 쎄. 쟤 원콤이야.
아, 야, 줘봐, 그거 내 거다. 야, 용 20초.
오케이, 나 top 갈게.
쟤 왜 막.
버섯. 잼 맛있겠다.
<laughs> 내가 같이 가줄게.
야, 아, 아니야,
야, 용작업하고 싶은데 같이 가줄 애 없어? 쟤 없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야?
오.
오호.
잠시만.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 용 뺏기지 말자.
아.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오, 백령남.
바로 용으로 와.
큐비 달려. 나이스.
까비.
야, 니네들이랑 전부 다 갔는데?
해봐.
근데 훌륭하네.
아, 까비. 이거, 오, 이거 싸움이, 좋은 싸움이 되겠는데?
아!
나이스.
이거까지, 이거까지.
이거 나오네? 이거 아픈가 좀?
완벽한
야.
오, 나이스. 갑자기 게임 터졌네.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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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춤 한번 쳐주자.
<laughs>
야, 저기 불체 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지가 계속 킬 먹는데 쟤 리셋하면 안 되나?
<laughs>
초비가 먹는 건 이해도 이지가 먹는 건 좀 심한데?
쟤 뭐하냐?
오, 이렇게 생각이 멋있다.
<laughs>
아, 몸은 어시를 저렇게밖에 못 먹네.
히히. 히. 오, 마이다, 마이다.
<laughs> 누가 한숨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기요.
막판도 좀 무난한데?
이번 판은 막 엄청 막 기울진 않았는데.
근데 방금 전투에서 뭔가 터진 느낌 아니야?
맞아.
근데 베인이 또 많이 있어.
야,
먹어도 되죠?
나랑 싸움하자.
왜 대답을 안 해주지?
응?
누가 먹나,
왜 먹어도 되냐니까 대답을 안 하네.
누가 먹나 싸우자.
<laughs> 귀엽네.
아.
대한이. 우후.
나 죽지 않지.
템 나왔다. 집 가야겠다.
<laughs> 여기 귀엽네. 이거 하나 혼자 먹는 거 귀엽네. <laughs>
여보, 다음번에 먹어.
야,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간다.
어, 뭐야.
맞아. 궁 너무 길다.
간다. 가자. 너 여기 있냐? 나 내.
<laughs> 뭐야, 저거. <laughs>
저 육수가 이상한 애 같은데?
제압.
야, 여기 가자.
야, 나 뛰다가 죽었어.
야, 간다? 왜 너희 안 와?
어, 가.
<laughs> 내 뭐 어디가 있냐?
쟤 뭐야?
또 뭐해?
아, 나 지금 이긴 줄 알았어.
뭐하게, 뭐하게, 뭐하게.
너 궁 언제 쓰는?
뭐하게, 뭐하게.
아, 없네?
야, 내가 여기서 다 잡아줬어.
궁이 없어?
어그로 다 끌었어.
야, 진짜.
그래, 아마 정글 저거 뭐지 하면서 놀랐을걸?
개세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즈랑.
아, 쟤 왜 제가 먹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못하고 싶다.
이즈가 너무 세서 게임이 터졌네, 그냥.
마이 그 와중에 이거 불구를 쟤랑 합류 안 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돼.
뭐야?
<laughs> 요, 표비 레드 없네.
우와, 너 신기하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우와.
쟤 타워 잘 밀어.
있어.
야, 바론 먹을래, 욕 먹을래?
아, 없네.
어, 뭐야.
하염이가 드래곤 먹고 싶어.
야, 나 죽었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죽었어. 그러면 욕 먹자. 협이, 이거 너가 해줘!
어, 실수했어.
아!
제압되었습니다.
실수했어. 아, 씨.
오.
오, 괜찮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얘 이기나?
이제 제 노궁이니까.
그지? 가자.
쟤 집 간 거 아니야?
또 하고 싶다.
<laughs> 너무 오래 죽어있으니까 노잼인데? 지금 2분 동안 검은 화면만 보고.
야, 욕 나왔다.
저 밑선 말고 그냥 상남자로 간다?
이야. 괜찮아. 징크스 어딨니?
그래서 쇼핑하고 있어. 어디가? 아, 저 이제 약간 양심 없는 거 같지 않아, 저가?
이제 킬 잘 먹네.
쟤
이제 몇 킬이야? 12kill?
근데 막대만 겁나 쳐. 어, 여기 와드?
아, 영원이 형이 이제 왜 이렇게 싫어하나 했는데 <laughs> 정글 하는 거 없다 해가지고.
<laughs> 아, 그러네.
왜 기억하나요?
<laughs> 그러네.
아니, 근데 이제 진짜 뭐야, 막타만 먹잖아.
<laughs>
아니, 효비가 먹었으면 좋겠어.
<laughs>
오.
하트. 많이 재밌네.
촉수, 촉수, 촉.
와.
허허, 와.
개세다.
이세지 아 마이.
와. 와.
<laughs> 안 돼. 우물kill 하자, 우리. 아무무가 붕대 가자. <laughs> 아무무 붕대 가자.
오! 오, 씨.
뒤로 빠지는 내가.
오!
야, 개인이 나 살려줬어.
야, 쟤 그래도 미니언 때린다.
야, 들어와! 나 탈출했어.
<laughs>
지지요.
이게 막.
빠이빠이.